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단연 손꼽히는 블록 장난감. 세계 매출 약 사십일억 달러 이상, 국내 매출만 해도 천백삼십육억 원 이상이라는데요. 아이고, 보는 순간 손부터 뻗을 만큼 인기가 대단하죠. <laughs> 그렇게 좋아요? 자, 그런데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? 어우!
어이구, 장난감
우와.
<laughs>
가격이
너무 비싼데요?
이게 조금이 아니죠.
어마어마하네요, 정말.
예. 자, 이런 고민 없이 블록 장난감을 마음껏 이용하고 있다는 가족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. 꽤 비싸 보이는 블록 장난감. 저기 이게 얼마예요?
이만 구천구백 원에 되어 있어요.
오, 장난감 크기별로 최대 이만 구천구백 원부터 만
어, 빌렸다고요?
아.
구천구백 원, 또 최소 구천구백 원에도 대여할 수 있다는데요.
어머, 괜찮네요.
대여 서비스를 이용하면 이처럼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제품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
맞아요. 애들 살 때뿐이거든요.
맞아요. 잠깐 갖고 놀다
어우, 저건 저도 신기하네요.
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그동안 많이 샀었거든요.
말아요.
이제 한번 만들고 나면
진짜 아깝죠, 이거.
아이고,
이렇게, 이렇게 쌓아놓게 되더라고요.
다 이게 짐이 되거든요.
그렇게 되죠.
정리도 안 되고.
이제 아무래도 자주 이렇게 흥미로운 장난감 바꿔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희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.
괜찮네요.
예, 이걸 왜 몰랐을까요?
예, 또 이렇게 직접 아이가 원하는 제품을 골라 이용할 수 있으니 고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
요즘 나왔으니까요.
저희가 일 년 정도 이용을 했거든요. 실제로 산다고 생각을 하면 한 이백만 원 정도 아낀 꼴이 되죠.
어머, 어머. 아, 그렇게 계산 들어가나요?
어이구. 자, 블록 장난감 대여로 엄청난 매출을 올리고 있다는 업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작년 서비스 초기에 대비해서 한 이천 퍼센트?
하하하, 이천 퍼센트가 올랐어요. 이렇게 성장한 데는 뭔가 비결이 있을 것 같은데요. 뭘까요?
바로 저희가 개발한 블럭을 분류할 수 있는 검수기계입니다.
직접 개발한 기계를 이용해서 부품을 제품별로 정확하고 편리하게 분류할 수 있다는데요. 뿐만 아니라 세척, 살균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위생 걱정은 뭐 조금 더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. 아주 믿고 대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깨끗하게 살균들을 마쳤습니다. 안마의자 대여 서비스가 활성화되기 시작하면서 아이티 기기는 물론이고 다양한 대여 서비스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
이십육조 원 규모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현재 온라인 커머스 시장을 통해 새롭게 증가하고 있는 렌탈 서비스들을 감안할 경우 시장 규모는 그 이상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